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무는 이날 보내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스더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오늘 함께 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 뜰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서 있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니라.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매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육 장의 이야기입니다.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사형 도구를 세운 그날 밤, 왕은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왕이 잠을 이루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어떤 이유도 성경은 명확하게 이야기하지를 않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그에게 잠을 주지 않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에스더를 시작할 때 우리가 이야기 나눴잖아요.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배후에 계신다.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움직이고 계시고 모든 상황을 주관하고 계신다 라고 우리는 나눴지 않습니까? 배후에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하수에로뿐만 아니라 바사의 역사, 나아가 전 세계사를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 세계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지금 그날 밤 왕에게 잠을 주지 않으신 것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알잖아요. 잠이 안 오니 왕은 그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내시에게 읽게 하는데요. 마침 왕의 귀에 들린 부분이 왕으로 하여금 너무 기분 좋게 하는 일, 가슴 쓸어내린 일, 그리고 은혜를 갚아야 하는 일, 바로 모르드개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어떤 보상을 하였느냐, 어떤 관직을 주었느냐라고 물었는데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못하게 하셨거든요. 이 장에서. 이때에 합당한 보상을 내리려고 작정합니다. 모르드개는 왕의 목숨을 구했고 왕의 굉장한 그 신임을 얻을 만했지만, 그러나 여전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뭐 생색을 내거나 어떤 보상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자 하나님이 보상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시고 그로 하여금 모르드개에게 보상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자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신다라는 거예요. 그의 공로와 그의 겸손함을 보상하시고 나아가 그를 통해서 민족을 살리기 시작하십니다. 보상을 해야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궁리합니다. 그러다가 마침 하만이 왕의 뜰에 있습니다. 그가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르드개 고발해서 어, 자기 집에 다 만들어 놓은 그 나무 틀에 죽이려고 왕의 재가를 얻기 위해서 온 거예요. 왕이 하만을 부릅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은 하만은 그 주인공이 자신인 줄 착각합니다. 착각은 자유죠, 뭐.
그래서 자기가 존귀함을 받을 것을 생각을 하고 자기에게 왕의 이런, 이런 일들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을 다 이야기를 합니다. 가장 영화로운 방법이에요. 왕이 아니지만 왕처럼 대우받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런데 역전이 일어나요. 왕이 하만에게 말합니다. 네가 말한 그대로 하나도 빠짐없이 모르드개에게 행하라. 하만이 왕복을 입은 모르드개를 말에 태워서 성을 다닙니다. 자신을, 자신이 죽이려고 계획한 자를 오히려 왕 앞에서, 많은 성중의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그를 영화롭게 하게 된 거예요. 역전이죠. 하나님이 하신 일이 이렇게 통쾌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이렇게 놀라울 뿐이고, 박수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하는 일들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혹시 어, 누군가 미운 사람이 있다면, 또 조금 더 강하게 표현해서 누군가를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다면 가장 통쾌하게 복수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미워하는 사람을 정말 그 사람을 보면서 내가 어, 시원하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 갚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내어드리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복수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 그러면서 그 누군가로 하여금 내가 원수를 갚아야지, 그러면서 어떻게 갚을까 고민하는 것, 어리석은 짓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분명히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시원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는 복수가 하나님 하시는 복수보다 크겠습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보다 내가 시원하겠습니까? 상대에게 뭐 별로 치명상을 입힐 수가 없어요. 근데 복수조차도 하나님께 맡기면 그 미워하는 마음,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내가 막 그렇게 악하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복수보다 시원한 복수는 없어요. 하만을 보니까 그렇잖아요. 모르드개가 하만을 뭐 하만에게 소심한 복수는 합니다. 예를 들면은 지나가는데 인사도 안 해, 쳐다보지도 않아요. 소심한 복수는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하만과 하만의 그 가문을 완전히 내리시기에는 모르드개라는 사람 힘이 없어요. 하나님께 하시도록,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하, 이 모르드개는 시간을 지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만을 사용하셔서 모르드개를 높이셨습니다. 원수 갚는 것 하나님께 있기에 이 모르드개는 여전히 그런 좀 왕이 알아줄 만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왕의 생명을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자리에서 성실하게 일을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원수에게, 어떤 어려움에 우리가 우겨쌈을 당해도 우리가 하나님 의지할 때는 하나님께서 친히 구원해 주시고 갚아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사는 하루하루에는 아무 일도 일어날 것 같지 않은 힘겨운 일상이에요. 그리고 어려운 모습들이 참 많이 있음이 분명합니다. 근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내가 뭐 내 뜻대로 뭔가를 이루려고 하고 내 계획대로 뭔가를 추진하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오늘 잠잠히 기도하면서 그 뜻을 물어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시기 전에 내가 먼저 섣불리 행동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상황 속에 개입하고 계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만이 그 끄는 이 모르드개 행차가 끝났습니다. 모르드개는 자기 성중 돌아오고 하만은 하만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번뇌합니다. 머리를 싸매면서 자신이 오늘 당한 일들을 아내와 친구들에게 말하니 이들이 뭐라고 합니까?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한마디로 넌 끝났다 라는 거예요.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어떻게 됩니까? 내시들이 와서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 가, 가게 되죠.
어제의 잔치 자리에서 그 위풍당당했던 하만은 없어지고 그 마음은 굉장히 이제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어제와는 너무나 상황이 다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그 일을 역전시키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멀리 뛰기 위해서는 도움닫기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말 그대로 멀리 뛰기 위한 도움닫기입니다. 그 도움닫기 과정이 없이는 멀리 뛸 수가 없다는 것을 반증해 주죠. 성경의 원리는 이렇습니다. 그 도움닫기 과정이 오늘일 수 있다. 그리고 멀리 뛰기 위해서 필요한 과정이다라는 것 기억하시고, 낮아질수록 높아집니다. 그리고 작을수록 커지는 법이고 겸손할수록 주께서 드러나게 하시는 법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고 계심을 경험하시기를 원합니다. 힘들어도 억울해도 손해보는 것 같아도 결국 주님께서 갚아주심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서 참된 역전을 일으키심을 믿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 같으나 주님께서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셔서 나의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께서 드러내기를 원하오니, 드러나기를 원하오니 주님 나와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